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잠깐 안내 말씀만 드리면요. 뒤에 서 계신 분들께서는 혹시 앞쪽으로 내려오셔서 여기 돗자리에 앉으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다리 아프게 서 계시지 마시고 앞쪽으로 오셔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부총학생회장인 제가 발언을 일어나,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육십일 대 서울대학교 부총학생회장 김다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제일, 이 차 집회에 이어 오늘 삼 차 집회까지 참여해주신 서울대학교 학생 그리고 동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정의와 공정은 죽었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임명 반대와 사퇴 촉구를 위해 우리 서울대학교 구성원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이 벌써 세 번째에 이르렀음에도 정부는 청년 대학생들의 목소리를 무시한 채 조국 후보자의 임명을 강행하였습니다. 고작 내각의 국무위원 하나를 임명하는 문제에 대해 우리 청년 대학생들이 모여 분노의 목소리를 내야만 하는 작금의 상황이 참담하게만 느껴집니다. 그럼에도 상식과 정의를 위한 우리들의 외침이 이 사회에 전달되어야만 하는 것은 분명하기에 부와 권력의 비정상적 대물림이 이 사회에서 철저히 배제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기에 우리들이 촛불을 드는 것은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일입니다. 조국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직후 검찰은 조국 후보자의 부인을 사문서 위조 혐의로 기소하였습니다. 기자간담회 이후 불거졌던 조국 후보자 자녀의 동양대 표창장 위조 혐의에 대한 증거가 어느 정도 확보되었고 이에 대한 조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는 언론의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키스트 인턴증명서 또한 조국 후보자 부인의 부탁으로 발급되었다는 보도와 서울대 인권법센터의 인턴증명 또한 허위일 수도 있다는 보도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조국 후보자의 임명을 강행하고야 말았습니다. 조국 후보자의 인사청문회를 통해 모든 의혹이 해소되었다는 일각과 정부의 주장은 대체 어디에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까? 대한병리학회의 만장일치 의결로 취소된 조국 후보자 딸의 제일 저자 논문에 대해선 책임저자의 책임이라는 답변뿐이, 표창장의 위조 의혹과 각종 인턴증명서 허위 발급 논란에 대해선 수사기관의 수사를 통해 밝혀질 것이라는 답변뿐이 오갔던 청문회에서 우리 청년 대학생들이 제기했던 문제의식에 대한 해소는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졌단 말입니까? 지난 몇 주간 조국 후보자 사퇴를 조우하면서 정말 많은 비판과 비난을 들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총학생의 페이스북 메시지와 게시물 댓글에는 조국 후보자의 지지자들이 몰려와 서울대생들의 선택적 정의라며 촛불 집회의 의미를 폄하하고 온갖 비속어와 조롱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자녀, 가족 혹은 본인의 문제로 논란이 불거진 고위공직자들을 전수조사하고 의혹이 해소되지 않은 자들은 모두 사퇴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의 단국대 논문이 교신 저자의 소명서를 통해 저자 역할의 부적절성이 드러나 직권 취소된, 자녀의 동양대 총장 표창장이 위조되었다는 의혹으로 부인이 검찰에 기소된, 자녀의 키스트 인턴 증명서가 허위로 발급되었다는 해당 연구원의 진술이 확보된, 자녀의 서울대 인턴이 활동 예정 증명이라는 비정상적인 형태로 증명되어 입시에 활용되었음이 밝혀진, 본인의 가족펀드 투자사와 운용사 대표 모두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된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조국 교수 또한 법무부 장관직을 지금 당장 사퇴하십시오. 우리들이 촛불을 들었던 세 번의 집회가 보수 야당에 대한 지지와 집권 여당에 대한 비판 따위로 획책되는 모든 시도를 거부하겠습니다. 또한 본인 정당의 무능함과 부끄러움을 덮기 위해 청년 대학생들의 목소리를 이용하는 것 또한 단호히 거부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건 우리가 보수적이기 때문도 우리가 진보적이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가 민주당을 지지해서도 우리가 한국당을 지지해서도 아닙니다. 이명박 정부에서 유명한 외교통상부 장관의 딸이 외교부 오 급 특채에 유일하게 합격했음이 드러나고 장관은 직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최순실의 딸이 교수들의 비호와 비리 속에서 입시에 특혜를 받은 사실이 드러나고 정권은 탄핵되었습니다. 이렇듯 우리 서울대학교 학생들은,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 대학생들은 민주와 반민주라는 선악의 구도에서 사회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공정과 불공정의 차이를 머리가 커지기 시작할 때부터 보고 듣고 느껴온 세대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거시적인 정치적 민주화의 차원에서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힘으로 우리 일상에서 마주하는 불공정한 권력 또한 끌어내릴 수 있으리라는 믿음과 자신감입니다. 물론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모든 청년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입시제도와 대학의 문턱을 밟아보지도 못한 청년이, 논문이라는 것을 평생 접할 기회도 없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서울대학교에 입학하고 거쳐간 우리 모두는 어쩌면 우리 자신도 인지하지 못했던 수많은 사회적 혜택 속에서 살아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서울대학교 학생 전부가 기득권, 적폐 집단이라는 주장에는 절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서울대학교를 다니는 우리들 또한 하루하루 힘겹게 공부하고 월세를 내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며 평범한 일상을 평범하게 살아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대한민국의 청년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논문의 연구윤리 위반을 지적하며 입시의 무리한 활용을 비판할 수 있는, 부모가 조국 교수였기에 가능했던 여러 편법과 반칙들, 그리고 어쩌면 불법으로 드러날 수도 있는 일들에 대해 책임지라고 요구할 수 있는, 그리고 어쩌면 그리고 본인이 진보 지식인으로서 이야기했던 사회 정의와 공정, 원칙들을 스스로 위반한 채 자신의 부하 권력을 대물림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법학자의 자가당착을 이야기하며 사퇴를 외칠 수 있는 자격이 우리들에게 정녕 있을 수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우리들은 지난 기자간담회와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모른다, 본인은 관여하지 않았다, 불법은 없었다라는 조국 교수님의 말에 실망을 금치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정의롭고 합리적이며 촌철살인의 언어로 세상의 온갖 부조리에 목소리를 내오던 자랑스러운 조국 교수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또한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장관 임명장 수여식에서 원칙과 일관성이 중요하다며 본인의 명백한 위법 행위가 확인되지 않았기에 조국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으면 나쁜 선례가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정부가 지켜야 할 원칙과 일관성은 평등과 공정, 정의였음에도 정부는 이를 정면으로 위배하는 결정을 내리고야 말았습니다. 우리들이 조국 교수님께 더 이상 실망하지 않도록 교수님이 이야기하시던 정의와 공정이 지켜지는 대한민국을 위해 이제는 제발 법무부 장관직에서 내려오시길 바랍니다. 조국 교수님의 자진 사퇴와 정부의 임명 철회를 진심으로 그리고 절실하게 요구합니다. 일말의 양심이라도 남아있다면 검찰개혁이라는 허울 좋은 미명하에 청년들의 꿈과 희망을 짓밟는 짓을 당장 중단하고 책임있는 모습으로 사퇴하는 것이 청년들의 하나된 요구이자 마지막 경고임을 오롯이 직시하십시오. 정의와 공정이 실현되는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들은 끝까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